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코인길잡이 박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요즘 코인 시장 분위기 정말 쉽지 않죠. 비트코인도 지금 백 케이 지지선이 무너지며 구십육 케이 부근에 머물러 있고, 뭐 이더리움, 리플, 메이저 코인까지 전부 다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 솔라나도 이십일만 오천오백 원 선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자, 그래서 지금 솔라나 홀더분들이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. 지금 이 하락 추세가 언제까지 이어질지, 그리고 언제 다시 반등을 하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해하시죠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솔라나 코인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건지 이 전망 말씀드리면서 on-chain 데이터와 기술적 분석을 통한 정확한 매수, 매도 타점 짚어드리겠습니다. 특히 솔라나 홀더분들이라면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내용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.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드디어 트럼프 대통령이 셧다운 종료 법안에 서명을 하면서 그동안 시장을 옥죄고 있던 악재 하나가 결정적으로 사라졌습니다. 미국의 셧다운이 사십삼 일 만에 종료가 되어 그동안 묶여있던 예산, 공공서비스, 복지, 그리고 정책 발표가 다시 시작이 됐다는 뜻인데요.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동안 기관들은 셧다운 리스크 때문에 이 돈을 제대로 못 움직였거든요. 말 그대로 리스크 회피, 관망 모드였다는 거죠. 근데 이 셧다운이 끝나는 순간 그동안 잠겨있던 자금들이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을 한 겁니다. 즉, 기관과 세력들이 다시 들어올 이 명분이 완성된 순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심지어 이 타이밍에 미국 재무부에서 또 하나의 핵폭탄급 호재를 던졌습니다. 이더리움과 솔라나 이티에프 스테이킹 허용 가능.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준의 정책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왜냐? 기존에는 이티에프가 스테이킹 참여하면 투자 신탁 지위 또는 설정자 신탁 지위를 잃어버린다는 법적 불확실성 규제로 관련 상품 출시에 제동이 걸리며 이티에프 스테이킹 자체가 절대 불가능했는데요. 이번 조치로 가장 큰 족쇄가 풀렸다는 겁니다. 업계에서도 앞으로 몇 년간은 불가능하다, 이 꿈도 꾸지 마라, 이런 게 정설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번에 미국 재무부가 가장 큰 규제의 족쇄를 완전히 풀어버렸다고 할 수 있겠죠. 즉, 이티에프를 사면은 staking과 이자까지 받을 수 있는 시대가 열린다는 겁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 기관 입장에서도 이티에프로도 돈을 벌고 staking 이자도 벌 수 있으면 기존보다 훨씬 공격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게 된 거거든요. 자, 그 근거로 십일월 초부터 이십 퍼센트 넘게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세력과 기관들은 계속해서 조용히 매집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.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도 아니고 솔라나 이티에프만 무려 십일 일 연속 순유입이 급증하고 있으며 비트와이즈와 그레이스케일이 출시 이후 사만 오천백만 달러의 자금이 유입이 되었습니다. 이 가격이 빠진다 해도 기관은 그냥 좋다, 셀이다 하면서 싸게 사자 이런 느낌이었다는 겁니다. 자, 뿐만 아니라 심지어 솔라나 회장 조셉치가 직접 말을 했죠. 솔라나 육 개월 내 오백 달러 돌파 가능, 강세장이 온다면 천 달러까지 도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물론 이 발언 자체가 마케팅 요소가 있겠지만 중요한 건 기관이 실제로 매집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이건 그냥 말로 하는 게 아니라 on-chain 데이터와 이티에프 자금 흐름으로 이미 검증이 됐다고 할 수 있겠죠. 자, 솔라나 차트로 돌아와서 솔라나는 최근 크게 흔들리면서도 특정 구간만 오면 단번에 반등이 나오죠. 자, 이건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세력이 지키는 가격대. 자, 두 번째는 개인 투자자 털기 패턴. 최근 이렇게 큰 음봉과 함께 털기 구간이 한번 나왔었죠. 근데 그 음봉 밑에서는 누가 받아갔을까요? 개인 절대 아닙니다. 기관과 고래들, 거대 세력 지갑들이었습니다. 이건 명확합니다. 지금 솔라나가 보이는 행동은 폭등전 마지막 숨고르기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개인들 지치게 만들고 조금 더 던지게 만들고 그 물량을 싹 다 받아가는 구조. 세력들의 전형적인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 매집 패턴이 그대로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앞으로 솔라나는 어디로 갈까요? 중요한 부분은 이겁니다. 현재 구간은 세력이 마지막으로 매수하는 구간이면서 동시에 개인을 아주 교묘하게 털어내는 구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그래서 다시 한번 개미들을 털어내는 흔들기와 살짝 눌림을 연출해둘 수도 있습니다. 자, 근데 중요한 건 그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. 우리가 봐야 할 건 이 방향성. 지금은 완벽히 하락 추세 종료에서 상승 추세 전환 직전에 마지막 눌림 구간 패턴이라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상승 추세로 바뀐다면 지금의 가격대는 다시는 못 볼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결론. 지금 우리 솔라나는 기회의 구간에 놓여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지금 셧다운 해제, 이티에프 스테이킹 허용이라는 두 개의 초대형 호재가 겹치면서 기관 자금이 폭발적으로 들어오는 초입 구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기관은 평소처럼 조용히 매집을 하고 개인이 관심이 없을 때 들어옵니다. 즉 지금이 이 기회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 손 놓고 지켜만 보는 게 아니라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관련 기업들의 움직임을 잘 지켜보고 정부와 제도권의 방향이 어디로 향하는지 세력들의 동향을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면서 대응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자리에서 어디까지 눌림을 주고 어디서 들어가야 하는지, 그리고 세력이 어느 지점까지 쏘아 올릴지 이 매수 매도 타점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. 자, 띄워드린 제 번호 공일공 육삼공팔 육사팔삼으로 쏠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솔라나 실시간 대응 전략과 세력들의 매집 구간, 그리고 다음 목표 타점, on-chain 데이터를 활용한 기관들의 이티에프 자금 이동과 기술적 분석을 통한 매수 매도 타이밍, 차트상 중요 구간들, 자, 이러한 내용들 모두 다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제가 정말 디테일한 대응 전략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처럼 변동성 심한 시장에서는 호재나 뉴스 남들보다 한 발 더 빠르게 체크하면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실시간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자, 그리고 우리는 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잘 잡아야 이 돈을 벌어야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나는 지금 물려 있어서 혼자서는 대응이 어렵고 탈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확실하게 수익권으로 탈출할 수 있도록 디테일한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솔라나는 비상할 수밖에 없습니다. 셧다운 해제와 십이월 금리 인하, 이티에프 스테이킹 허용 등 호재가 넘쳐나기 때문에 조만간 미친 듯이 쏘아 올려 버릴 겁니다. 우린 그 전에 준비 잘 해놓고 그 타이밍에 맞춰 대응만 잘 한다면 충분히 탈출하고 심지어 수익 보고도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어디서 매수 매도해야 되는지 혼자서는 대응이 어렵거나 정말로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삼공팔 육사팔삼으로 지금 바로 쏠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. 뭐 돈을 받거나 회원가입 이런 거 일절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쏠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우리 솔라나 홀더분들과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수익 볼 수 있을 때까지 함께 대응해 드리겠습니다.
자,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항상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기원드리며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박프로였습니다.